굳은 결심은 가장 유용한 지식이다. 10분 뒤와 10년 후를 동시에 생각하라. 성공을 확신하는 것이 성공의 첫걸음이다. 사람은 스스로 운명을 만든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언제 시작할까 생각하는 것은 그만큼 때를 늦추는 것이다. 자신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없기 때문에 자신감을 얻기 위해 행동하는 것이다. 실패란 보다 현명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다. 어떤 문제이든 불가능이 아니라 가능을 염두에 두고 고려해라. 고뇌에 지는 것은 수치가 아니다. 쾌락에 지는 것이야말로 수치다. 늦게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 말고 하다 중단하는 것을 두려워해라. 희망은 언제나 힘든 언덕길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행동이다. 인간이 뜻을 세우는데 늦은 때가 없다. 고통을 주지 않는 것은 쾌락도 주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디에 움직이느냐다. 책사 서점도 학교다. 책은 교사다. 책사는 더 무서운 학교요 책은 더 무서운 교사다. 진정으로 신을 사랑하는 자는 신에게 자신을 사랑해 달라고 하지 않는다. 부지런하면 재물이 생기고 아끼면 가난하지 않다. 책 없는 방은 영혼 없는 육체와 같다. 앉아있는 신사보다 서있는 종부가 훌륭하다. 하나의 선행은 다른 선행을 부른다. 당사자가 둘이 있을 때 한쪽 말만 듣는 사람은 반쪽만 들은 것이다. 최고로 행복한 구두쇠란 자기가 아는 친구를 전부 저축할 수 있는 사람이다. 보리가 싹을 틔우기 위해서 씨는 죽어야 한다. 성공의 비결은 좌절하지 않고 극복하는 데 있다. 하나님은 평범한 생김새의 사람을 좋아한다. 모욕은 모욕을 당했다고 여기는 그 자체가 문제이다. 시간이 흘러가 버리지만 한 번 입 밖에 낸 말은 그대로 남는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라. 인내는 만족의 열쇠이다. 목표를 이루려면 이를 위한 노력이 끊임없이 이어져야 한다. 성공의 비결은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발전은 희생 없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제보다 오늘 더 발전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발전하자.
내일 할 수 있는 일을 오늘 하지 마라. 열심히 일하면 결국 보상이 따른다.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성취를 이루는 첫걸음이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사람은 결국 성공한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더는 요구하지 말라. 배우는 것은 죽지 않는 것이다. 과정에 집중하라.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기회를 놓치기 싫다면 그것을 만들어내라. 성공한 사람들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도전이 성공을 가져온다는 것을 안다. 모든 일에는 결과가 있다. 그 결과는 당신이 하는 방식에 달려있다. 한 걸음씩 나아가면 그 어느 때보다도 먼저 도착할 수 있다. 미래를 예측하지 마라. 대신 미래를 만들어라. 불가능은 나쁜 단어다. 불가능한 것은 없다. 성공을 거두려면 기회를 찾아야 하고 기회를 찾으려면 노력해야 한다. 끝나지 않은 도전은 삶의 열쇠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불가능한 것은 없다. 가능성만 있을 뿐이다. 포기하지 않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좋은 일을 하려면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당신의 생각은 당신이 됩니다. 그러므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스스로를 강화시키세요. 불행을 향한 길은 혼자만의 길이다. 행복을 향한 길은 모두와 함께하는 길이다. 노력이 없다면 꿈도 이룰 수 없다. 당신이 가진 것을 충분히 활용하면 당신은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공의 첫 번째 비결은 잘하자는 마음이다. 성공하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려고 해야 합니다. 성공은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데에서 비롯됩니다. 모든 성취는 의지와 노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게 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목표를 향한 끝없는 열정, 그리고 그 열정에 따라 끝없는 노력을 기울이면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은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실패하는 것은 포기하는 것입니다. 강한 사람은 언제나 남을 용서하고 그리고 자신도 용서합니다. 현재의 나를 믿어라. 나는 내 미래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기 때문에 내 미래는 더욱 밝고 확실하다. 목표는 꿈을 실현시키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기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항상 남들보다 더 열심히, 더 똑똑하게 일하세요. 성공을 위해서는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당신이 현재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당신의 인내심과 끈기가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